2023년 경북 출생률 감소, 인구 유출 심화로 소멸 위기를 걱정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걱정하지 마시다.
Hi guys.
유럽 축구 열풍과 함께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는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And together.
지방 소멸 위기를 가장 잘 극복하고 있는 곳 의성. 다양한 정책을 통해 변화를 꿈꾸고 있는 이곳에 아이들에게도 새로운 배움의 장이 열렸다.
키가 크고 잘생긴 선생님 기다리고 있어요.
긴 다리, 탄탄해 보이는 근육, 훤칠한 외모를 앞세우고 교실로 들어서는 이 남자. 아이들 반응도 뜨겁다 뜨거워.
Today I want you to think about more and try to make better training session. I am an ex-goalkeeper, ex-professional goalkeeper. I played in Europe, I played in England, the first division.
영국 프리미어리그는 물론이고 다양한 유럽 축구를 경험한 그는 한국에 와서 여러 코치들과 함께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Today we're going to be teaching the kids a little bit about football, practice, and we're going to try to implement that outside.
The ball is here.
축구에 흥미가 많은 아이들이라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도 집중 up, 관심 up, 기분도 up up up.
현지인이 와가지고 축구를 가르쳐 주시는 게 재밌어요.
영어 수업으로 하는 것보다 축구로 영어를 배우는 게 더 흥미롭고 즐거운 것 같아요.
Pass is right.
입시만을 위해 영어를 배우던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외국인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 참 보기가 좋은데요.
농촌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이들이 외국인과 만나거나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도시 아이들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체육을 통하면 아이들이 외국인과 대화하는 장벽을 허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영어체육 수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수업이지만 색다른 재미에 아이들도 즐겁게 배우는데요.
That pass.
It's okay to give a small pass as long as it's accurate.
Okay, change, faster, change.
영어로 대화하니까 살짝 막히는 감도 있는데 뭔가 점점 더 영어 실력이 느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한국에 관심이 생기고 자신의 재능을 아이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에 한국행을 택했는데요. 적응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운전은 할만한가요?
Similar, only the lights are different than my country, so that was the thing I need to understand the system, but now it's very simple and easy.
한국에 오는 다른 외국인 선생님과는 달리 현지 생활에 빨리 적응하고 싶었다는 그.
Yeah, where is it?
지금은 주소만 주어지면 어디든 운전해서 갈 수 있다는데요. 그럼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네, 짬뽕 나왔습니다. 네, 맛있세요?
감사합니다.
설마 점심이 짬뽕? 한국인 다 됐네요.
Bossam is one of my favorite, and the Korean barbecue, I love it too. So these two is absolutely good.
힘들고 외로웠던 적도 많았지만 한국이 점점 좋아진다는 그런 생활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I'm going back to Hungary because my wife, father have a surgery, very serious surgery, so this is the reason I need to leave. But I will very miss Korea for.
아쉬움이 남지 않게 더 열심히 수업을 다닌다는데요. 예천의 한 초등학교 수업도 그가 열정을 가지고 다니는 곳입니다.
Hi guys. Now look and listen. Let's go. One more time. Dribble the ball, dribble the ball.
이곳에서는 정규 체육 수업으로 활용할 만큼 아이들도 학교 선생님도 이 수업에 기대가 큽니다. 아이들이 참 즐거워 보이죠?
And listen. Is have to be more funnier, the activities, because they are young, so they have to enjoy, they have to smile. So we try to make trainings what is funny for them, but they can learn.
선생님 그 이상으로 마음을 나누는 수업, 외국인 축구 수업은 아이들에게 생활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해가 지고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시간. 모두가 휴식을 취하는 이 시간에 새로운 일과가 시작되고 있다? 유치원생부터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매주 한 번 이곳에서는 지역 학생들을 위해 영어 축구 교실이 열리는데요.
시골 마을에서 외국인 자체를 보기가 힘든데 이런 좋아하는 축구를 하면서 이제 언어도 같이 배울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만족도 높고요. 다른 친구들도 하고 싶다고, 내년에 하고 싶다고 그런 친구들도 많아요.
요즘은 뭘 배우든 돈이 많이 드는 게 현실. 특히 외국인 축구 선수에게 수업을 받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이곳에서는 그런 편견을 깨고 배울 수 있으니 대기표 받고 기다려야 될 정도라고요.
Well done. Okay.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눈치로도 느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소통이 된다는 게 참 보기 좋았고, 저희들 도에서도 예산을 충분히 실어서 시골에 있는 아이들이 영어와 친숙해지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부모님도 빠질 순 없죠.
오, 맛있겠다. 딱이야, 딱. 이제 어묵 끓여가지고요. 같이 먹으려고.
쌀쌀해진 날씨에 행여 춥지는 않을까 걱정스러운 마음에 부모님들이 간식 공수에 나섰는데요. 아이들 먹는 모습만 봐도 마음이 든든해지죠. 코치님도 와서 같이 드셔보세요.
코치님, 아!
Thank you. Good. Yes, good. Thank you. It is amazing days. I do my best until I'm in Korea.
외국인 코치에게 배우는 축구 수업, 지방에 점점 소외되어가는 요즘, 이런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더 큰 꿈과 희망을 주지 않을까요?
지방 소멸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지역에 사는 아이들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접하기 쉽지 않은데요. 유럽 무대에서 활약하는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선수를 보면서 축구에 대한 관심이 올라가고 있는 요즘, 유럽에서 활약한 선수들에게 체육 수업을 듣는 현장 참 이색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활성화되길 전국시대도 응원하겠습니다.